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 재개발 구역 중에 극초창기는 아니고요. 그래도 초창기 단계에 있는 도마변동 13구역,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 구역 내에 있는 도마변동 13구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도마변동 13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 주 동안 있던 대전 부동산 소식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대덕 브라운스톤 청약이 끝났는데요. 84제곱미터 최저가점 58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로 대덕구가 주거 입지가 좀 낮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점수가 나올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 전에 했던 곳들보다도 훨씬 높은 점수인데요. 예, 이렇게 이제 신축에 대한 모든 분들이 관심이 집중되다 보니까 입지보다는 신축이라는 생각이 더 있고, 아마 연축지구라든가 이런 것들 개발 호재, 네, 이렇게 IC의 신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즘 얘기 들려오는 소식이죠. 숭어리 시스템이 후분양을 검토하고 있다는 조합원들한테 통지가 왔다고 저도 전해 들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너무 저렴한 가격에 분양할 수 없다. 사업 시행자로서 좀 높은 가격을 받고 싶다는 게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또 청약 대상자, 분양을 받고 싶어 하시는 일반 분양 대상자들한테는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리인데요. 이게 후분양이 만약에 된다고 한다면 기다려왔던 많은 분들, 그 중에서도 특히 특별 공급을 기다렸던 분들, 이분들 만약에 신혼부부라든가 이렇게 기간이 좀 정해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난리가 난 소식이죠. 좀 분양가가 좀 합리적으로 정해져서 피해보는 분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조합원도 좋고 분양 대상자도 좋은 그런 게 좀 청약이 갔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태평 5구역도 정비계획 변경안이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비계획 변경안으로 이제 총회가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요. 구청안대로 이제 나와서 시청과 구청이 좀 대립이 있었는데 구청안대로 이번에 정비계획 변경안이 이제 나왔다는 소식이고요. 또 하나는 성남동 3구역하고 도마변동 12구역이 현장 설명회를 개최했는데, 성남동 3구역 같은 경우는 14개 회사나 도마변동 12구역도 8개 회사가 들어왔는데, 성남동 3구역 같은 경우는 3,000세대 이상 지어지는 대단지에다가 바로 인근이 이제 역세권 지구와 맞닿아 있고 관심이 좀 많은 지역이죠. 그리고 도마변동 12구역 같은 경우도 2호선, 3호선 환승역 주변이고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하다 보니까 많은 건설 회사들이 지금 관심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전 부동산 소식 한 주간 거 좀 전해드렸고요.
요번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질문을 받고 뭐 전화가 오고 하는 와중에도 이제 일을 하고 있으면 못 받거나 아니면 뭐 나중에 연락드린다고 해도 제가 깜빡깜빡하고 연락을 못 드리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조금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좀 편하게 투자 정보라든가 질문 그리고 뭐 매물 설명 같은 거 좀 해드리려고 오픈 채팅을 만들었습니다. 그 오픈 채팅 검색란에 리치드리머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 거기 이제 가입하셔갖고 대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정보를 좀 이쪽에도 좀 올려드릴 생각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도마변동 16구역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구역하고 마찬가지로 재정비 촉진구역 2007년 8월 계획 9월 2009년 그리고 존치구역으로 2015년에 결정됐다가 다시 이제 구역 지정 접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올해 안에 이제 정비구역 지정을 받는다는 목표로 추진준비위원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뭐 요새 같은 분위기에서는 뭐 빨리 가능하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구역 지도 보시면요. 이제 존치구역 K, 이게 이제 16구역의 위치입니다. 도마변동 5구역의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되살아나는, 정비구역에서 되살아나는 곳이 도마변동 4구역, 5구역, 12구역, 13구역이고요. 다음에 예정되어 있는 곳이 도마변동 2구역과 6구역의 일부, 6-1구역으로 지금 불리고 있죠. 여기가 되살아날 가능성이 지금 가장 먼저 더 되살아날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순이 아마 16구역이 될 것 같습니다. 도마변동 16구역 동호수 배치도인데요. 거의 똑같은 모양으로 이제 지어지는데, 이제 계획 아니다 보니까 그냥 계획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만 5천 제곱미터 상당히 높습니다. 예정 세대수도 2000세대가 넘습니다. 지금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구역 내에 2000세대가 넘는 곳은 도마변동 3구역, 4구역, 5구역, 13구역입니다. 요 외에 그 가장 큰 세대가 16구역이죠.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구역 내에 다섯 번째로 큰 세대가 이제 예정되어 있고요. 보시면 84를 주로 지어집니다. 798세대가 84로 지어지고 8호 초과 물량도 좀 있습니다. 136세대가 8호 초과로 지어지고 그 다음에 7459 이렇게 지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합원은 약 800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수 대비 한 2.5배가 2.5배 정도 딱 지어지는 거네요. 그러면 비례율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도마변동 16구역 입지 한번 보면요. 우선 가장 요새 관심이 많은 게 이제 교통 역세권인데 트램 2호선, 가장 가까운 트램 2호선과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가 걸릴 것 같습니다. 10분 정도 소요, 10분, 15분 내에 소요되다 보니까 역세권이라고 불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3, 4, 5구역 그리고 6구역 6구역 등이 이제 천변 조망이 어느 정도 가능한 거에 반해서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위쪽에 위치한 쪽은 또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겠죠. 그리고 초등학교는 도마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도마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 인근의 중학교는 도마중, 변동중, 버드내중 세 개 중학교로 배정이 되는데 뭐 중학교 위치는 구역 내에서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마변동 인근에 있는 14구역이 이제 도시 재생으로 들어갔고 지금 정비 계획이 지금 없는 상태고요. 위에 있는 17구역도 언젠가는 해야 될 곳인데 이 신축들이 좀 있는 편이라 이 노후도 면에서 어떻게 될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있는 구역들이 이 천변으로는 거의 대부분 재개발이 이제 계속 추진 중에 있다 보니까 16구역도 완성이 되면 전체적인 주거 입지 상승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거는 천변 조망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역세권과는 거리가 있다는 거. 하지만 역세권과도 이제 뭐 3구역, 4구역보다는 더 가까우니까 그런 거에서 장점을 좀 찾아야 될까 생각이 되네요. 도마변동 16구역의 2020년도 중학교 특목고 진학률입니다. 도마중학교가 외고 국제고를 3명, 자사고 6명 보냈고요. 버드내 중학교는 과학고를 1명 보내고 외고 국제고 4명, 자사고 13명을 보냈습니다. 변동중학교는 과학고를 보내지 못했지만은 외고 국제고 1명, 그리고 자사고를 1명을 진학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대전 중위권 정도의 학업 성취도, 특목고 진학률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 아파트 시세, 제가 도마변동 구역 항상 설명해 드리면서 마땅히 비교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도마변동 8구역밖에 없다 보니까 도마변동 8구역 지금 현재 뭐 프리미엄이 호가가 동하고 호에 따라 갖고 틀리긴 하지만은 로얄동 로얄층 같은 경우는 뭐 4억대도 프리미엄이 붙어 나오고 조금 안 좋은 동과 안 좋은 층에서는 한 2억대까지 붙어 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5억 후반에서 7억 중반까지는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도마변동 16구역의 매물을 살펴보면요. 빌라 가격은 이제 뭐 인테리어 유무라든가 평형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1.5억에서 한 2억 정도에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500에서 600 정도, 조금 막 과도하게 나온 건 뭐 900도 나와 있긴 한데 거래가 쉽지는 않을 것 같죠. 이렇게 지금 뭐 인근 시세가 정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구역들 도마변동 뭐 12구역, 13구역, 3, 4, 5 구역에 비해서는 아직은 저렴합니다. 하지만 입지가 조금 다른 구역에 비해서 조금 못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재개발이 계속 진행되면 가격대는 어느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직접 한번 와서 갔다 왔는데 노후도는 상당합니다. 상당히 낡은 건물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을 하는 거겠죠. 이렇게 오늘 도마변동 16구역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픈 채팅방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제가 답변도 틈틈이 나는 대로 모든 글을 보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도마변동 16구역에 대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